안녕하세요, skyboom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월 십칠일 아이비 베이스볼 B팀과 프렌즈의 경기 하이라이트입니다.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 경기, 긴 말 필요 없이 지금 시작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일 회 초 아이비의 공격, 일 번 타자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루로 갑니다. 주자 뛰고 포수 이 루로 송구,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이 루수의 글러브가 주자의 엉덩이에 먼저 닿았습니다. 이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수 정면, 삼 루수 볼을 잡고 일 루로 정확하게 송구하며 투아웃. 삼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쳤습니다. 삼 루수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가는 타구, 공수교대됩니다. 다함께사야리. 일 회 말 프렌즈의 공격, 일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수 볼을 잡고 일 루로 송구가 바운드되며 공이 뒤로 빠집니다. 타자 주자 빠르게 일 루를 돌아 이 루로 갑니다. 이 번 타자 원앤투에서 안쪽 변화구에 속으며 삼진, 원아웃이 됩니다. 삼 번 타자 투수의 초구를 밀어칩니다. 일, 이 간을 지나는 우전 안타. 이 루 주자 삼 루를 돌고 볼도 홈으로 옵니다. 결과는 세이프. 프렌즈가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. 사 번 타자 투나싱에서 쳤습니다. 삼 루수 라인 근처에서 볼을 잡아 일 루로 던집니다. 하지만 송구가 빗나가며 세이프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간을 뚫어내는 좌전 안타. 일 사 만루가 됩니다. 육 번 타자 원앤투에서 투수의 강력한 직구에 루킹 삼진, 투아웃입니다. 칠 번 타자 쳤습니다. 또다시 삼 루수 정면, 삼 루수 자신의 베이스를 밟고 이닝을 끝냅니다.
다함께사야리.
이 회 초 아이비의 공격, 사 번 타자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루로 갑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좌익수 방면 큼지막한 타구, 펜스 앞에 떨어집니다. 일 루 주자는 삼 루로, 타자 주자 이 루로 뜁니다. 공은 이제 중계되고 일 루 주자는 삼 루에 들어갑니다. 육 번 타자 쳤습니다. 우익수 방면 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타구, 타자 주자 일 루를 돌아 이 루로 뜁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오며 스코어 이 대 일이 됩니다.
칠 번 타자는 풀카운트에서 볼넷으로 일 루로 갑니다. 팔 번 타자 쳤습니다. 이 루수 잡아 일 루로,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며 스코어 삼 대 일. 이 루 주자 삼 루로 뜁니다. 포수 삼 루로 송구. 심판 아웃을 선언하지만 심판 합의로 볼이 떨어진 것을 확인하고 세이프를 선언합니다. 구 번 타자 쳤습니다. 중견수 위치를 잡고 볼을 기다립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. 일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옆을 지나가는 중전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며 사 대 일이 됩니다. 주자 뛰고 포수 이 루로 송구. 이번엔 주자 오버런, 태그 아웃됩니다. 오늘 두 번의 도루 모두 포수에게 잡힙니다.
다함께사야리.
이 회 말 프렌즈의 공격. 팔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볼을 잡고 일 루로, 일 루수 바운드 볼을 잘 잡아냅니다. 원아웃. 구 번 타자 투 스트라이크에서 볼을 툭 건드리고 이 루수 볼을 잡아 일 루로 투아웃입니다. 일 번 타자 쳤습니다. 볼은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고 일 루수 플라이아웃. 삼 자 범퇴로 끝이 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삼 회 초 아이비의 공격. 이 번 타자 쳤습니다. 제자리 높이 뜬 볼. 포수 좋은 수비로 아웃카운트를 올립니다. 삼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 땅볼. 삼 루수 볼을 잡고 일 루로. 하지만 송구가 빗나가며 세이프됩니다. 사 번 타자 쳤습니다. 볼은 유격수 글러브 아래로 지나갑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에서 오버런. 하지만 다시 돌아옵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 라인을 타고 나가는 장타 코스. 이 루 주자 삼 루를 돌고 볼은 이제 중계됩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며 스코어 오 대 일이 됩니다. 육 번 타자 쳤습니다. 투수를 스치고 지나가는 타구. 이 루수 볼을 잡고 일 루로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하지만 심판 합의로 일 루에서 세이프로 판정이 바뀌며 주자 일, 삼 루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로 뛰고 포수 인조잔디에 걸리며 넘어집니다. 부상 조심해야 됩니다. 칠 번 타자 쳤습니다. 중견수 볼을 기다리지만 볼이 글러브를 실어합니다. 주자들 한 베이스씩 이동하며 스코어 칠 대 일이 됩니다.
일 루 주자 이 루로 뛰고 주자 이, 삼 루. 팔 번 타자 투앤투에서 떨어지는 볼에 헛스윙 투아웃입니다. 구 번 타자 쳤습니다. 우익수 앞으로 달려오지만 이번에도 볼이 글러브를 싫어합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오며 스코어 구 대 일. 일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간을 뚫어내는 좌전 안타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슬라이딩 세이프됩니다. 이 번 타자 쳤습니다. 깨끗한 좌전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고 스코어 십 대 일. 일 루 주자 이 루로 뛰고 주자 이, 삼 루가 됩니다. 삼 번 타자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루로 이, 사 만루 찬스가 찾아옵니다. 사 번 타자도 스트레이트 볼넷, 밀어내기 점수가 들어옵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좌익수 방면 큼지막한 타구 좌익수를 넘어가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며 십삼 대 일로 멀찌감치 도망가는 아이비. 육 번 타자 쳤습니다. 중견수 자리를 잡고 기다리며 볼을 잡습니다. 길었던 삼 회 초가 끝이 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삼 회 말 프렌즈의 공격. 이 번 타자 쳤습니다. 깨끗한 좌전 안타. 삼 번 타자 쳤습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볼. 일 루 주자 삼 루로 향하고 타자 주자는 이 루로 갑니다. 사 번 타자는 쓰리 앤 원에서 볼넷으로 일 루로. 무사 만루의 찬스가 프렌즈에게도 찾아옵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수 볼을 잡고 이 루로 던집니다. 하지만 볼이 뒤로 빠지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며 십삼 대 삼이 됩니다. 육 번 타자 쳤습니다. 이 루수 옆을 지나가는 우전 안타. 우익수 볼을 잡고 바로 이 루로 던집니다. 이 루에서 아웃. 볼이 조금 먼저 도착한 듯 합니다.
칠 번 타자 쳤습니다. 좌익수 안전하게 잡아내고 삼 루 주자 태그아웃. 스코어 십삼 대 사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로 뜁니다. 포수 이 루로 송구. 결과는 세이프. 팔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앞으로 흐르는 공. 유격수 볼을 잡고 빠르게 일 루로. 이닝이 종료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사 회 초 아이비의 공격. 칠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글러브를 지나가는 좌전 안타. 주자 뛰고 볼이 뒤로 빠지며 이 루로 들어갑니다. 다시 볼이 뒤로 빠지고 이 루 주자는 삼 루로 들어갑니다. 팔 번 타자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루로 갑니다. 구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이 루를 선택하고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며 십사 대 사가 됩니다. 일 번 타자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루로 갑니다. 이 번 타자 쳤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하지만 좌익수 정면, 좌익수 바로 이 루로 던지고 주자들 다시 돌아오지만 이 루 주자는 오버런. 어이없는 플레이로 더블아웃. 사 회 초가 끝이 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사 회 말 프렌즈의 공격. 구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볼을 잡고 빠르게 일 루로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일 번 타자 쳤습니다. 파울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타구, 이 루까지는 가지 못합니다. 주자 뛰고 포수는 던지지 못합니다. 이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앞으로 달려오지만 볼을 잡지 못합니다. 삼 번 타자 쳤습니다. 빗맞은 타구, 이 타구는 우익수와 일루수 사이에 떨어집니다. 일 사 만루의 기회. 사 번 타자 쳤습니다. 이 루간을 빠져나가는 중전 안타. 이 루 주자, 삼 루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오며 두 점을 쫓아가는 프렌즈. 오 번 타자 변화구에 속으며 멋진 빠던으로 화면에서 사라집니다. 육 번 타자 강하게 걷어올린 타구, 중전 안타가 됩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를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.
칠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볼을 잡고 이 루 베이스를 밟으며 이닝이 종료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오 회 초 아이비의 공격, 삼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수 볼을 잡고 일 루로 송구가 빗나갔지만 태그 아웃됩니다. 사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볼을 피해보지만 복부에 볼을 맞고 일 루로 갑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투수 쪽으로 구르는 공, 투수 이 루로, 이 루에서 선행주자 아웃, 투아웃입니다. 포수 일 루 주자를 보고 바로 일 루로 던집니다. 하지만 일 루수 볼을 떨어뜨리고 주자를 보내줍니다. 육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수 볼을 잡고 일 루로 오 회 초가 끝이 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오 회 말 프렌즈의 공격, 팔 번 타자 쳤습니다. 삼 루로 굴러가는 공, 삼 루수 안전하게 송구하며 원아웃입니다. 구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헛스윙 삼진, 투아웃입니다. 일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 정면, 유격수 편안하게 송구하며 삼자 범퇴로 이닝이 끝이 납니다.
다함께사야리.
육 회 초 아이비의 공격, 칠 번 타자 쳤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좌익수 키를 넘어가는 장타 코스. 타자 일 루를 지나 이 루로 향하고 이제 볼을 잡은 좌익수. 타자 주자 빠른 발로 삼 루까지 편안하게 들어갑니다. 팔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높은 볼을 걸러내고 일 루로 갑니다. 주자 뛰고 볼은 뒤로 빠집니다. 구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볼넷으로 일 루로 무사 만루가 됩니다. 일 번 타자도 볼넷으로 일 루로 갑니다. 밀어내기 점수가 들어오며 십오 대 칠이 됩니다. 이 번 타자는 바뀐 투수의 강력한 중력 변화구에 당하며 포수플라이 아웃, 원아웃입니다. 삼 번 타자는 볼넷으로 일 루로 다시 밀어내기 점수가 들어옵니다. 사 번 타자 투수의 빠른 볼에 속수무책 헛스윙 삼진 투아웃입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투수 맞고 흐르는 볼, 투수 잡아 일 루로 공수교대됩니다.
다함께사야리 육 회 말 프렌즈의 공격. 이 번 타자 투수의 변화구에 속으며 헛스윙 삼진 원아웃입니다. 삼 번 타자 쳤습니다. 이루수 정면, 이루수 편안하게 일 루로 송구하며 투아웃이 됩니다. 사 번 타자 쳤습니다. 유격수를 스치는 좌전안타. 포수 볼을 뒤로 빠뜨리고 일 루 주자는 천천히 이 루로 들어갑니다. 오 번 타자 쳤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에 떨어지는 장타 코스. 이 루 주자 삼 루를 돌고 타자 주자 이 루로 달립니다. 이 루 주자 천천히 홈으로 들어오며 한 점 쫓아가는 프렌즈. 타자 점프하며 볼을 피하고 이 루 주자는 삼 루로 들어갑니다. 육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투수의 강력한 속구에 헛스윙, 투수 삼진으로 경기를 끝냅니다. 끝까지 최고의 경기를 펼쳐준 양팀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왜 이렇게 오래 하는데? 왜? 왜 이렇게 오래 하는데 오랜만에 와가? 어떻게 해드려야지. 몇 시에 들어가는데?